오늘 주시는 하나님 말씀 사사기 4장 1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사기 4장 1절부터 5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1절까지 5절 함께 말씀 봉독합니다. 시작. 에훗이 죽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매 여호와께서 하솔에서 통치하는 가나안 왕 야빈의 손에 그들을 파셨으니 그의 군대 장관은 하로셋 거주하는 시스라요 야빈 왕은 있어 20년 동안 이스라엘 자손을 심히 학대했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그때 랍비돗의 아들 여선지자 드보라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는데 그는 에브라임 산지 라마와 베델 사이 드보라의 종려나무 아래 거주하였고 이스라엘 자손은 그에게 나아가 재판을 받더라. 아멘. 이제 슬슬 <clears throat> 성경책 글자가 조금 큰 걸 구입을 <laughs> 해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글자가 잘 안 보이네요. 예. 예, 오늘은 말씀의 제목을 라마와 베델 사이에서라는 제목을 가지고 제가 말씀을 좀 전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관계의 문제나 또 이런 가족 간의 이런 문제 때문에 중재자의 역할을 해보신 적이 있으세요? 특히 이 자녀들 사이의 갈등에 많이 중재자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또 부모와 또 자식 간의 갈등을 문제를 또 해결하기 위해서 또 중재자의 역할을 하기도 하고, 또 친구와 친구 사이의 갈등을 또 해결하기 위해서 중재자의 역할을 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한 번은 저하고 이제 아들 사이에 이제 문제가 있었는데 아내가 중간에서 중재자의 역할을 잘해주셔서 <laughs> 잘해주셔서 사춘기를 갈등하고 있었던 아들하고 또 저의 관계가 좀 틀어졌다가 회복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중재자의 역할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신약 성경을 보면은 디도가 문제 해결사의 역할을 잘 감당을 해서 사도 바울이 문제가 있는 곳곳마다 디도를 보낸 것을 볼 때에 교회 안에 또 가정 안에 우리들의 삶 속에 중재자의 역할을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오늘은 이 사사 드보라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세상에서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고, 아까 또 편집사님께서 기도해 주신 것처럼 복음을 전하는 삶, 또 사랑을 전하는 삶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어떻게 또 그들의 삶에 임할 수 있는지 그 부분을 또 사사 드보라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이 사사기는 12명의 <clears throat> 사사 이야기를 <clears throat> 담고 있죠. 학자들 간에 이제 조금 생각이 틀린데, 사사기 안에는 12명의 사사들이 있지만은 또 어떤 학자들은 사무엘 또한 사사였다라고 해서 13명의 사사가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사사기를 정통 해석으로 볼 때는 사무엘이 썼다라고 이제 보는 학자들의 의견들이 있지만은 저는 조금 다르게 생각해요. 왜냐하면은 이 그 성경 말씀을 보게 되면 이제 사무엘상 8장을 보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에게 왕을 주소서라고 이제 요구하는 장면 속에서 이 사무엘의 마음이 그렇게 기뻐하지 않았다, 불편해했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또 사사기 마지막 절을 보니까요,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때 이스라엘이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다라고 하면서 사사기를 쓴 사람의 입장은 왕이 없어서 이러한 일들이 일어났다라고 <clears throat> 표현을 하고 있지만, 또 사무엘서를 보게 되면 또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요구할 때 그것을 기뻐하지 않았다라고 하기 때문에 사사기를 사무엘이 썼다기보다는 또 나중에 이제 사사기를 편집한 그러한 내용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은 그렇게 중요하진 않지만 이 사사기의 중심은 여기에 있는 것 같아요. 21장 25절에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다. 이 사사기의 시대가 이러한 삶을 살고 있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사사들을 세워주시면서 이 사사들을 통해서 또 하나님의 말씀, 또 구원의 역사가 일어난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런 배경 속에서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의 네 번째 사사 드보라를 이제 소개를 하고 있는데, 이 드보라의 이름의 뜻은 꿀벌이라는 이름의 뜻을 가지고 있어요. 즉 드보라가 통치를 하고 또 재판을 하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할 때 하나님의 그 말씀의 꿀벌과 같은 그러한 말씀의 역할을 감당했는데, 오늘은 드보라를 중심으로 이 말씀을 풀어가는 것이 아니라 드보라가 어디서 이 재판을 했는가, 그 지역적으로 그 의미를 통해서 우리의 삶은 또 어떠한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 우리의 역할을 감당해야 되는지를 한번 나눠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눈여겨보아야 될 것은 이 사사 드보라가 사사로서 재판을 감당했던 그 종려나무라는 곳을 먼저 좀 보기를 원해요. 이것은 아주 중요한 영적 의미를 가지고 있는 부분인데, 이 사사 드보라가 종려나무 밑에서 거주하면서 재판을 했다라고 하는데, 이 종려나무는 대추야자 나무를 다 뜻하는 것이고요. 또 지난 목요일 새벽 기도 때는 제가 백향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백향목은 거대하고 곧게 자란다라고 말씀을 했는데, 이 종려나무는 건조한 지역에서도 아주 생명력을 가지고 자라는 나무고, 또 이 종려나무에서 나는 대추야자의 그 열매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중요한 식량을 공급하는 번영을 뜻하는 나무입니다. 즉 우리의 믿음의 삶에는 하나님의 생명과 또 번영이 우리의 삶에 있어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죠. 이 하나님께서 생명과 번영의 근원이시기 때문에 그들의 자녀들 또한 생명과 번영이 그것을 누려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그런데 믿음의 생명과 번영은 이 세상에서 말하는 이 번영과 좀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생명과 번영은 내가 누리고 소유하고 내가 가질 수 있는 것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죠. 얼마나 내가 많은 것들을 소유하고 또 얼마나 많은 것들을 내가 즐기고 있고 또 얼마나 많은 것들을 내가 누리고 있느냐에 아, 저 사람 참 번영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 여기서 행복을 찾고요. 또 이런 행복을 위해서 우리는 노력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자녀들의 번영과 생명은 여기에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더 먼 것을 바라보고 더 넓은 것을 바라보고 또 하늘의 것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드보라가 거주했던 종려나무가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자, 그저 세상 속에서 이룰 수 있는 그 구원의 역사를 위해서 이 드보라가 종려나무 밑에서 재판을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번영이 무엇이고 또 하나님의 구원이 무엇인지를 가르치고 또 삶에 일어나는 많은 일들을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중재자의 역할을 함을 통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번영을 누릴 수 있도록 종려나무 가지 밑에 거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clears throat> 이 종려나무가 어디와 어디 사이에 있었다라는 것도 굉장히 영적으로 중요한 의미를 주고 있는데, 라마와 베델 사이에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 라마라는 것은 이제 언덕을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요. 이 성경적으로는 높임 받는다, 또 주목의 장소로서 사용을 되고 있고, 이 라마는 영적 의미로서 우리가 살고 있는 그 땅을 이제 뜻할 수 있는 것이고요. 나중에 이제 사무엘 선지자가 태어난 곳이고요. 또 사무엘이 라마와 베델을 오가면서 말씀으로 또 예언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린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나중에 라마나욧 해서 사무엘의 집을 뜻하는 이름이 또 생기기도 합니다. 또 베델은 어떤 곳입니까? 이 열왕기 전까지는 베델이 하나님이 거하는 집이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하나님의 임재함을 누리기 위해서는 베델로 가서 예배를 드리고, 또 영적인 말씀의 중심지, 하나님의 임재의 중심지로 여겨졌던 것이 베델이라는 곳이에요. 자, 한번 보세요. 라마는 우리들이 살고 있는 곳이고 베델은 하나님이 임재하는 그 중간에 종려나무에서 이 드보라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재판하고 말씀으로 다스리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으로 인도한 것을 우리는 보게 되죠. 즉 하나님과의 교제, 하나님과의 관계, 그리고 세상과 하나님의 관계 속에서 내가 어떤 역할을 하고 살아가야 되는지를 이 드보라의 종려나무, 라마와 베델 사이에서 재판을 했던 그 드보라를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계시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과 세상의 중보자가 되셨어요. 자, 중보자라는 것은 mediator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남을 위해서 죽기까지 그를 위해서 대신해서 중보의 역할을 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에게도 비슷한 임무, 사명을 주셨어요. 즉 중재자 또는 도고자, intercessors라고 얘기를 해요. 예수님께서는 오직 중보자이시고, 디모데 전서를 보게 되면 우리는 남을 위해서 도고를 하는 거예요.
남들의 죄를 위해서, 내 이웃의 아픔을 위해서, 그들의 상처를 위해서, 그들이 하나님을 바라보게끔 하기 위해서 우리는 mediator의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니라, 왜냐하면 우리는 그들을 위해서 죽기까지 <laughs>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우리는 도고, intercessor로서 하나님께 나아가서 이 세상과 하나님의 사이를 연결시켜 줄 수 있는 그 역할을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것이죠. 즉 라마와 베델 사이에 있는 종려나무 밑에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선포하고 그들의 삶을 인도했던 것처럼 우리 또한 주님과 이 세상 사이에서 도고자로서, 중재자로서 이들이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사랑을 바라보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구원을 받기 위해서 복음을 선포하는 그 자리에 우리가 있다라는 것을 드보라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즉 내가 예수님을 통해서 얻은 이 생명과 번영이 세상을 위해서 쓰임받고 세상에 흘러나갈 때에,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올바른 성경적 가치를 가리키고 또 바르게 진리의 삶을 세워나갈 수 있도록 돕고 이 역할을 감당할 때 그 역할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아주 귀한 종려나무 밑에 거하는 그 역할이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거주하는 곳은 어디세요? 예, 옥빌에 계시죠. 저는 에토비코에 살고 있습니다. 근데 그 지역이, 여러분들이 거주하고 있는 그 집이, 그 주소가 라마와 베델 사이에 있는 그 집인지 오늘 하루 이 말씀을 통해서 묵상하기를 원하고, 또 그 사명을 감당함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 또 여러분들의 거주하는 그곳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넘쳐 흘러남을 통해 많은 영혼들, 우리 이웃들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바라보고 또 복음을 접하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그 역사의 중심이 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어떠한 생명 또 어떠한 번영을 누려야 하는지를 말씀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가는 곳곳마다 라마와 베델 사이에 거할 수 있는 믿음을 갖게 하시고, 그 믿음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신 하늘의 생명과 하늘의 복을 나누며 나아갈 때 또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케 하시고 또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릴 수 있는 동신교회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음 주부터 우리 자녀들 또 새학기가 시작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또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통하여서 우리의 자녀들이 커나갈 수 있도록 해주시고 또 그들이 공부하는 그 학업 속에 또 학교 안에 하나님께서 동행해 주시고 성령께서 인도해 주셔서 그들의 삶을 통해 그리스도가 전파되고 또 그들이 또 최선을 다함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은혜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 각자 기도하시겠습니다.